을 사용을 해요. 인디자인이라는 프로그램을 제목을 모든 게 저기 제 손글씨 좀 군데군데 넣고 해서 만든 책이고 요맘때쯤 그때도 막 집에 울면서 돌아가고 했던 게
커피가 쓴 이야기를 쓴 김아름이라고 합니다. 저는 사람들하고 편지로 소통하는 게 너무 두 아들을 키우느라 뭔가 할 여유는 없었어요.
너무 바빴고
평가받는 게 아니라 내 삶으로
글하고 산책 그 두 개를
어떻게 하셨는지.
그러니까 그건 산책이라는 걸 하나의.
최근에 이제 가셨던 곳 중에.
내게 중요한 것은 이미 에스메랄다 농장의 게이샤도, 전문가가 내린 핸드드립도 아니었다.
누군가를 만나 웃으며 대화를 나누다가 돌아오는 길에 실은 한마디의 대화도 나누지 못했다는 사실을 마주할 때의 기분으로 썼다.
토크 주제가 읽는 사람에서 이제 쓰는 사람인데 저는 좀 쓰는 사람에 관심이 있어서 오게 되었거든요. 정말 사람들한테는 하고 싶지만 하기 뭔가 막연한 일일 수도 있는데 그걸 너무 이제 가깝게 다가갈 수 있게 현실적으로 도움되는 얘기를 많이 해주셔서 너무 좋았고, 글을 쓴다는 거는 정말 치유되는 일이고 그게 이제 세상에 나왔을 때는 이제 내 내면의 이야기를 이제 사람들에게 이해받고 위로받는 과정을 겪는 거구나. 그래서 출판을 계속 하고 싶어 하고 알리고 싶고 외치고 싶구나라는 생각을 느꼈어요.
너무 가슴에 남는 말들을 많이 간직하고 가게 되는 것 같아요. 정말 시간을 축적하는 것에 대해서 남은 마음으로 글을 쓴다는 아까 그 안리타 작가님 말이 정말 약간 눈물이 핑 돌 정도로 가슴을 좀 울렸어요. 그래서 아, 나도 시간을 축적하면서 내 안에 마음들을 남겨뒀다가 글로 한번 써내 봐야지. 엄마 안에도 많은 이야기가 있으신 것 같아서 서로 같이 격려해보면서 써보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어요.
많은 분들이 진짜 글쓰기와 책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계시는구나. 그것만으로도 너무 따뜻한 환대를 받고 되게 부드러운 파도를 같이 타고 있는 것 같은 그런 감정을 느꼈어요. 그 바라보시는 눈빛과 마음들 덕분에 제가 그래도 뭐라도 좀 더 꺼내 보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앞으로는 제 글로 다가갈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오늘 아르카북스에서 글쓰기에 관련된 분들, 관심 많으신 분들 오셔서 거기에 대한 이제 글 쓰는 이야기 많이 나누고 또 질문을 많이 해주셨어요. 그래서 질문에 대한 이제 대답도 하고 1인 출판에 대한 이야기도 많이 나눴던 것 같습니다. 되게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